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에 있는 대로 우리는 마음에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 하나님을 믿으면 다 교회를 다닙니다. 교회를 다니고 천국을 죽어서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마음에 근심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지만 여기에 또 나를 믿으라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왜 또 나를 믿으라라고 하냐면은 예수님이 나를 믿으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단 말을 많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어느 누구에게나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말에 다 은혜가 넘쳤잖아요. 그런데 나를 믿으라라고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 나를 믿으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다음에 왜 나를 믿으라라고 하냐 하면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렇게 어, 말씀에 기록된 대로 여기에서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처소라는 말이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는 사람이 거처하는 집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고 우리가 율법의 믿음도 있고 은사의 믿음도 있고 생명의 믿음도 있고 각각 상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와 또 저 천국에 갔을 때 위치와 또 자기의 사역이 다 있고 직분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처소라는 말 안에는 우리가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서 우리가 받을 상과 우리가 어, 이루어야 되는 그 사역이나 직분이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처소에 가는 것이 그냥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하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실 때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처소라는 말 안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이 예비하면이 주님의 그 처소를 예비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얼마큼 어, 주님 앞에 세워가느냐, 주님의 우리의 믿음을 얼마큼 세워주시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어, 교회 처음 나와서 우리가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또 하나님을 영접하라고 영접기도 하는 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영접하면 우리가 믿음이 엄청 새로워지고 달라지고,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영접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의 믿음하고 생명의 믿음의 차이입니다. 생명의 믿음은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것이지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처소나 율법의 상이나 은사의 상이나 생명의 상이나의 그 차이가, 생명의 상이 어, 보통 율법이나 은사의 상과 어, 같이 면류, 어, 일반 상이 아니라 면류관의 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상이 상도 있지만 면류관도 있는데 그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만이 갈 수 있는 곳이 예수님하고 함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에 이른 사람들은 내가 예수님께서 하는 말씀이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교회를 처음 나가는 사람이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알지 내가 천국을 가서 어떻게 되고 이 땅에서의 왜 자꾸 교회를 다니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와는 너무 반대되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믿음에 성숙하고 생명의 믿음에 이르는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님이 가는 그 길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이 알려줘서 줘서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셔야만 아는 길입니다. 그래서 믿음도 율법 믿음, 은사의 믿음, 생명의 믿음이 이 단계가 있듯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생명의 믿음으로 갈 때에는 그 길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도마가, 사람인 도마가 이제 주님한테 물어봤습니다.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녀도 천국을 갈 수 있는 사람은 손 들어보세요 할 때 손 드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천국을 못 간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말에 그 뜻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 믿으면서도 확신이 없고 믿음의 온전한 것을 알지 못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을 가는 것조차도 의심스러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그 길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데까지 원하시는 것과는 너무나 거리가 멀, 멀, 먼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많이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한테 우리가 무슨 일이 있을 때 기도를 하면, 아, 주님 어떻게 해야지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데 그 어떻게 해야지 돼요를 예수님을 알고자, 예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이렇게 결정해야 되는지, 내가 저렇게 결정해야 되는지 그거를 여쭤보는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기도가 정말 예수님을 바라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 예수님만 의뢰하는 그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기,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어렸을 적의 믿음에는 정말 내 상황에서, 내 환경에서, 내 믿음에서 어떻게 해야만 예수님을 믿을까? 또 어떻게 해야만 내가 세상에서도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그렇게 여쭤볼 때가 많았는데, 예수님은 단호하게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거는 사람이 알려준다고 어, 한 시간, 두 시간 성, 이 설교를 한다고 성경 공부를 한다고 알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친히 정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믿음으로 기도를 하고 정말 주님을 믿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갖고 주님을 찾고 찾을 때 주님께서 알려주셔야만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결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한테로 갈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계신 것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의미를 알 수 있지, 사람으로, 이론으로, 성경 공부로 사람한테 배워서 이 모든 것으로는 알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하든지 어떤 기도든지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뜻을 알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이 내게 인도하시는 그 모든 길을 알고자 기도하는 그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아버지를 알아야 되고 아버지를 믿어야 되고 아버지께로 가야 되는데, 이 믿음은 사람의 인도나 사람의 말이나 사람의 그 쓰여, 써져 있는 이론이나 그 어떤 것으로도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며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너희가, 우리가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은 다 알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구원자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된다고 말을 하지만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그, 그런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 말씀을 듣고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는 그 믿음이 되느냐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나에게로 오라고 계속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믿음이 되면, 생명의 믿음이 되면 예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의뢰하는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